코로나로 붕 떠버린 신앙, 영혼의 갈급함, 세상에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기도할 곳을 찾아 여기저기 뒤지다가 알게 된 크리스천 영성학교. 그런데 교회도 아니고 크리스천 영성학교? 이름은 왜 학교지? 혹시 사이비 아니야? 어떤 곳이지? 1년 8개월 전 저도 같은 생각과 궁금증으로 시간을 지체했기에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자 그 당시 궁금했던 점들을 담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소개합니다. 영성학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성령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고 기도의 일꾼을 세우고 정예용사를 양육하면서 영혼구원 사역과 가족구원 사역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영성학교는 귀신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특히 정신질환자들, 불치병 환자들, 혹은 가정이 깨졌거나 삶이 무너진 사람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면서 행복하게 해주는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기도훈련에 적극적으로 따라주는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어떤 문제라도 해결해 주시겠다고 약속되어 있고, 그 성령의 명령과 능력에 따라 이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9년이 채가 되었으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왔고, 저희들이 요구하는 수준의 기도훈련을 하는 사람들에게 다 병이 낫고 정신질환이 치유되고 삶이 회복이 되고 가정이 다시 화목하게 돼서 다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 영성학교 사역입니다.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교회나 기도원이 아니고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을 시키는 학교입니다. 여기서는 귀신에 대한 계략들도 가르쳐드리고 기도훈련도 잘 가르쳐서 훈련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세다 라는 말 많이 하시죠? 이 악한 시대에 우리 모두에게 귀신의 공격을 스스로 이길 수 있도록 영적 내공을 키우는 기도훈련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가을 되면 나무, 봄 되면 다 잘라버려요. 행복한 사실은 고민이지. 근데 봄이 오잖아요. 열받으니까 하잖아.
저 사람의 죄 잘못됐다고 너 옷에.
영성학교 기도훈련의 치트키는 개인 코칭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처음엔 저도 나 혼자 열심히 기도하면 될 것 같은데 했지만 큰 오산이었고요. 매일 기도 시간과 집중도, 말씀 묵상을 코치님과 나누고 그에 따른 코칭을 통해 기도훈련이 더 바르게 갈 뿐만 아니라 영적 내공이 없어 휘청거릴 때 굳게 잡아주는 힘이 되더라고요.
네, 코치님.
전국 각지에서 오신 훈련생들을 위해 지역별 소모임을 만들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함께 기도하고 교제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거든요. 생각을 통해서. 생각. 귀신이 어떻게 우리의 그 영혼과 생명을 사냥하느냐.
아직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오지 못하거나 하루빨리 기도훈련을 받고 싶은 분들을 위해 추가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검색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 원장 신목사입니다.
크리스천 영성학교 기도훈련에 관심 가져주시고 긴 영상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장차 하나님의 정예용사가 되실 당신을 열렬히 환영합니다.